안녕하세요. 오늘은 2019년 9월 6일자 화광신문의 오늘의 생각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원대학교 전 총장 이수호님의 글입니다. 가정의 행복, 평화의 원천. 관대함은 자신의 행동을 숭고하고 품위 있게 기르는 최상의 덕목이다. 따라서 진실된 평화와 참된 행복은 관용의 힘에서 생기는 것이다. 사람의 일생 중에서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요소는 가정이다. 가정 속에서 인생의 시작과 끝이 있고 참된 행복과 근원적인 불행이 비롯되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행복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또 참된 행복이란 과연 무엇인가? 누구도 간단하게 말할 수는 없다. 행복감은 사람마다 다를 수밖에 없다. 또한 같은 사람이라도 때와 장소에 따라 다르다. 한 포기 엉겅퀴 꽃을 보고서도 무한한 황홀감에 잠길 수도 있다. 그런가 하면 호의호식을 누리면서도 우수와 근심에 가득 찬 불행감을 떨치지 못할 수도 있다. 행복은 추상적 형이상학과 기쁨을 느끼게 하는 흐뭇함이고 흥겨움이라고 볼 수 있다. 때문에 행복의 추구는 인간을 이해하려는 과정이며 인간답게 살려는 몸부림이다. 행복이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선이며 윤리의 중심 과제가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고 보인다. 가정의 행복은 사회와 국가, 나아가 세계 평화를 보장하는 원천이다. 이러한 가정의 행복, 어떻게 추구할 것인가? 톨스토이는 행복한 가정은 어디나 엇비슷하지만 불행한 가정은 저마다 다르다고 했다. 그만큼 가정에서는 행복보다 불행의 원인과 조건이 훨씬 복잡하다는 말이다. 가정의 행복과 불행은 가족관계의 건전성에 의해 좌우되는 것이 보통이다.
한 가정의 기본적 관계는 부부 관계와 부모 자식 관계이다. 따라서 가정 불행의 전형적인 양태는 부부 관계에서의 불화와 부자 관계의 불효다. 지금은 부부와 부자의 기본적 관계로만 구성되는 핵가족이 보편화되었다. 이런 가정에서는 대개 초기에는 부부 관계가, 또 나중에는 부자 관계가 행복과 불행의 분수령이 된다. 이들 관계는 매우 단순하기 때문에 만약 문제가 발생하면 심각한 상태에 빠지기 십상이다. 예전처럼 조부모와 같은 완충관계가 없기 때문에 더욱 그렇다. 이런 만큼 핵가족에서 가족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는 데는 엄청난 노력과 인내가 필요하다. 가정이 불행의 늪에 빠지는 위기는 흔히 아버지의 권위가 실추되는 데서 시작된다. 때문에 가정교육의 주체로서 아버지상을 시급히 복원해야 한다. 여기에서 세계에서 가장 유능한 선생에 의하기보다는 분별 있는 평범한 아버지에 의해서 자식은 훌륭하게 훈육된다는 루소의 말을 유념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된다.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는 아버지 못지않게 어머니의 역할이 중요함은 말할 나위도 없다. 한마디로 말해서 어머니는 가정에서 행복을 지켜내는 파수꾼이다. 그런데 행복은 으레 불행을 동반하기 마련이다. 빛이 찾아들면 그림자가 뒤따르듯이 말이다. 때문에 행복은 지배하지 않으면 안 되고 불행은 극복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과정에서 어머니가 유지하는 현명하고 엄격하면서도 그 무엇보다도 강한 모성, 그리고 남몰래 치마폭에 담는 눈물과 기도가 없다면 가정에서의 행복의 샘은 금방 말라버릴 것이다. 그래서 저울의 한쪽에 지구를 또 다른 한쪽에 어머니를 올려놓는다면 지구 쪽이 훨씬 가벼울 것이란 말도 있다.
철학자 칸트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으로 별이 반짝이는 밤하늘과 자신의 가슴 속에 존재하는 도덕률을 들었다. 그러나 안병욱 교수는 어머니의 사랑이 가장 아름답다고 말했다. 이것은 가정에서의 어머니의 존재는 가히 절대적이라는 뜻이다. 가정의 위기는 서로 간의 사소한 다툼에서 비롯되는 사례가 많다. 이럴 경우는 대개 화를 불러일으키는 언행이 불시가 된다. 특별히 기질적으로 화를 잘 내는 사람이 있다. 반면에 화를 잘 피하거나 가라앉히는, 즉 화를 잘 다스리는 사람도 있다. 때문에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는 가족 구성원들은 화를 다스리는 능력을 길러야 한다. 화를 다스리는 능력은 가족적 분위기에 따라 좌우될 수도 있으나 본질적으로는 자신의 수양 정도에 달려있다. 자장이 수양법을 물었을 때 공자는 이렇게 답했다. 모든 행실의 근본에는 참는 것이 으뜸이다. 심지어는 이렇게까지 말했다. 사람이 아니면 참지 못하고 참지 못하면 사람이 아니다. 또 형제가 참으면 집안이 부귀해지고 부부가 참으면 평생을 해로하고 친구 간에 참으면 우정이 깨지지 않고 자신이 참으면 재앙이 없어진다고 설파했다. 따라서 화를 내고 후회하는 어리석음을 면하려면 참는 것이 상책이다. 그렇지만 일상에서 모든 것을 잘 참아낸다는 것은 여간 어렵지 않다. 특히 마음의 여유가 없는 경우에는 자신도 모르게 감정의 균형을 잃고 화의 불길에 휩싸이기 십상이다. 이만큼 화는 악마적이며 돌발성이면서 잦으면 습관성으로 변한다. 화를 다스리는 것은 어디까지나 이성적인 작업이다. 먼저 기지를 발휘하여 화의 계기를 피해야 한다. 또한 스스로가 경멸당했다고 보지 않는 것이 좋다.
그리고 화를 가라앉히는 데는 시간이 약이 된다. 불가능한 일은 없다. 노력에 노력을 거듭하면 어느새 웃으며 인내하는 평화적 자세를 갖춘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 가정에는 또한 관용이 자리 잡아야 한다. 관용은 가정에서 평화의 문을 활짝 열어주는 열쇠이기 때문이다. 관용은 자기의 편견과 독단을 뛰어넘는 것을 말한다. 진심에서 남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적극적인 자세는 얼마나 아름다운가. 물론 개인 간의 재능과 신념, 신앙 등의 차이로 남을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이다. 그렇지만 관대함은 자신의 행동을 숭고하고 품위 있게 기르는 최상의 덕목이다. 따라서 진실된 평화와 참된 행복은 관용의 힘에서 생기는 것이다. 가정에서의 평화가 가장 큰 행복이 아니겠는가. 감사합니다.